역할, 학생 역할, 어? 선생님 역할, 뭐 너네들은 저기 뭐야, 학생 역할이고 선생님은 선생님 역할이죠. 역할들의 사회에서의 중요성은 that 이하입니다. They! 그것들은 lay out, lay out에다가 바깥으로 놓다, 놓다라는 뜻이니까 무슨 말이야?
제시하다.
제시하다야. They 일단 역할이야, they가. 그 사회적 역할들은 lay out, 제시하고 있습니다. What is expected of people? 사람들에게서 기대되어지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역할에서의 사회적 중요성, 사회 역할, 역할에서의 사회적 중요성은 뭐, 그 역할들이 뭘 나타내고 있다? 사람들에게서 기대되어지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 이게 뭔 개, 개사운드야? 봐봐. 역할이 나타내주고 있어. 사람들에 대해서 기대되어지는 것을. 자, 봐. 뭐 선생님이야. 내가 선생님이지. 학원에 가르치러 왔어. 그럼 나, 나, 나 선생님이잖아. 그럼 너, 너네 나한테 무슨 뭘 기대하니? 내 역할로. 가르치는 거. 니네 학생이잖아. 그럼 내가 너네들한테 뭘 기, 기대하겠니?
배우는 거.
배우는 거. 자, 좀 이따가 저기, 저기, 소연이 안경 고치러 갈 거 아니야? 어? 그러면 그 안경 고치러 온, 그 안경 그, 고쳐주는 사람은 소연이한테 뭘 기대하겠니?
고쳐주는 돈 주기.
아니, 돈 기대한다 그래. 아, 이거 안경 망가져서 이렇게 하러 왔구나. 이걸 기대하겠고. 어? 소연이는 뭐 그 사람한테 뭘 기대해? 안경사한테.
고쳐주는
어, 새 안경 고쳐주는 거. 그거 기대할 거 아니야? 역할들이 다 있죠? 그러면 이 역할이 하는 게 뭐야? 여- 이런 역할들이 사람들에 대해서 뭐, 뭘 기대할지, 뭐를 예상할지 이 역할들이 제시를 해주죠. 제시했어, 안 했어? 이 역할이 제시해줘. 사람들에게 기대되는 게 제시해주지. 어. 자, 그 다음. 자, 저기, 경훈이 아주 집중하잖아. 경훈이 집중하잖아. 아, 잘 보란 말이야. 지금 난이도 높은 거야, 인마. 지금 쉽게 풀이하니까 너네가 쉽다 쉽다 땡까 땡까 하는데 어려운 거야, 혼자 공부하면. 자, as individual throughout society. 사회 전체, throughout이 전체야. 사회 전반에서의 개인들이 뭐 할 때? 그들의 역할을 수행할 때, 앞에 거다. 수행할 때, 사회 전반에서 개, 개인들이 그들 자기들의 역할을 수행할 때, 그러한 역할들은 mesh together, 맞물려서 뭐 하게 된다? 이것을 형성한다. 뭐라고 불려지는?
사회.
사회를. 그러니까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것도? 어? 선생님 역할! 선생님 역할! 종진이 학생 역할! 안경사 역할! 의사 역할! 이 각각의 것들이 어떻게 돼서 그들의 역할을 수행할 때 이 각각의 역할들이 맞물리면서 맞물리면서 전체 하나의 사회를 구성한다는 얘기야.
맞물려서. 맞물려서. 네.
이런 역할들이 다 있으니까 하나의 사회를 구성한다는 얘기지. 맞물려서.
네.
어? 자, 뭐 전반적으로 내용은 잡혔니?
네.
핵심어는 역할이 들어가야 돼요. 사회적 역할. 자, 거기에 일단 어법은, 어법은 한번 봐봐. 설명해볼게요. A. A 봐봐. That부터. 아, 이거 있어야 되는데. 씨, 좀 없으니까. 자, that부터. 저 A 부분 봐. That they find overwhelming까지 묶어봐봐. That부터. That이 관계대명사지? 그러면은, that이 관계대명사니까, 여기 앞에 선행사가 나올 거야. 선행사가 뭐야?
Norms.
Norms야. 뒤에, 어, they find, they find overwhelming. 자, overwhelming.
목적어. Norms.
그렇지. 자, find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야. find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로서 find 목적어 목적 보어야. 근데 여기 목적어 어디 갔지?
앞으로.
앞으로 간 거야, 선행사로. 그래서 관계대명사 안에는 선행사와 같은 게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 앞, 요 뒤에 보면 또 그 문제가 있어. 분명히 얘기했다. 관계대명사 안에서는 선행사와 같은 게 또 나올 수가 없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find 목적어를 일단 찾아줘야지 이게 목적 보어란 말이야. 목적어와 목적 보어가 능동관계일 때는 ing 쓰지만 목적어가 수동관계일 때는 피피를 써줘야 돼. 그럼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 이 목적어를 어디서 잡아와? 앞에서 잡아오죠? Norm이라는 이 표준이 저항할 수 없, 없게 만드는 거야? 저항 없게 되어지는 거야? 이 표준이.
만드는.
저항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사람들이. 사람들을 갖다가.
네.
따르게 만드는 거잖아, 사회적 규범이. 그러니까 얘가 능동의 입장이니까 overwhelming이야.
네.
됐지? 쓰게 되니? 진짜? 어, 좋아. 그 다음, B! 자, 거기 있지. We usually want to do what? 답이 what인데, 거기 묶어봐봐. Our roles indicate 묶어봐. 이게 뭐냐면 삽입이에요. 봐봐. 주동동 구조 아니야? Our roles가 주어고 indicate 동사고 is 또 동사지. 주동동 구조일 때 주어 동사는 뭐다? 삽입이야. 삽입. 너는 선생님한테 나한테 배웠지?
네.
주동동. 넌 배웠니? 삽입절. 내가 생각하기에 뭐 이런 거 I think, I believe 뭐 나중에 하고 Our roles indicate 묶어버리면 what is appropriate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그래서 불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what을 쓰고 C는 as 주어 동사란 말이야. 뭐뭐 할 때 as가 접속사니까 뭐 무슨 자리야?
동사.
동사자.
동사 자리니까 준동사 to perform이 오면 안 돼. 자,
아.
그래도 했나? 자, 사 번.
자, 거기 보면 어, 이거 상황을 설정하고 그 역접 부분이 주제 부분, 거기서부터 주제 부분이 시작되는 거야. 이번엔 좀 후반부에, 말 후반부에는 안 나오고 바로 그냥 뒷부분에 나왔네. 자, 거기 however 위에서 세 번째 줄에 however 있었지. 위에 상, 거기 suppose부터 세 번째 줄 decision까지 거기다 옆에다 상황 설정이라고 써놓고 그 다음에 however부터 주제 시작이라고 써놔. however 문장부터 주제 시작이야. 그리고 여기가 어휘, 어휘. A 보면 overwhelming 어휘 문제로 대비야. 저항할 수 없는 압도적인. 그 다음 밑에서 세 번째 줄. 중간에 appropriate 이거, 이거 어휘 문제. in으로 바꿔놓으면 안 되지. 그 다음 맨 밑에 서 두 번째 줄. expect of people에서 expected에다 네모. 어휘 문제. 자, 팔 번. 팔 강의 팔 번. 팔 강의 팔 번.
선생님, 저희 여섯 시에 끝나는 거 맞죠?
어, 맞지? 어, 다섯 시에 피자 와.
피자 먹고
예. 배달이 와요?
다섯 시에 피자. 어?
어디서 시키셨는데?
중국집.
나 중국집에서 했는데
아, 중국집에 피자래. 아,
어,
어, 짜장면 피자.
신메뉴인가 봐.
탕수육 피자도 있는데 탕수육
몇 판씩 시켰어요?
어?
짬뽕 피자도.
몇 판씩 시켰어요?
한 판.
아, 쌤, 아.
네?
에이, 그럴 리가 없어.
에이, 입이 몇인데 설마
한 판.
<laughs> 설마.
맛보기로 보라는 건 아니시겠지?
설마.
어, 저기, 피자 라지 한 판하고 치킨, 치킨 하나 시켰는데?
아, 진짜요?
너무 좋아요.
진짜요?
어, 아니면 그냥 피자로 두 개로 해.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게 낫잖아.
딱 좋아요.
선생님, 어, 어디서 시키셨어요?
저도
그, 배달통에서 시켰지.
그렇죠.
네.
피자.
두 개씩, 두 개씩 먹을 수 있을 텐데. 피자 두 조각, 그 다음에, 어, 치킨 먹으면, 먹으면 되지.
치킨 두 조각.
아,
아, 뭔가 뭔가 아쉽다.
그럼 되잖아.
콜라로 채워.
팔 번이면 이 번이 어려워 보여요.
어?
어려워 보여요.
어머니 배 부른 거 아니었어?
조용히 해.
느낌이 그래요. 어려워 보여요.
배가 나온 거.
아, 까칠하네.
완전히 완전히 만족사요.
몇 번이에요?
자, 자, 자. 자, 육 번, 육 번.
몇 번이에요?
팔, 아, 엑서사이즈 팔 번. 자, 한번 읽어봐. 경훈이 풀었니?
저요?
음. 풀긴 풀었는데 내용 파악이 좀, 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네. 풀었지만,
한번 봐, 풀어봐. 자, 먹을 거 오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
아, 맞아. 아, 오늘 기분 너무 좋네. 안경 부러진 것만 빼면 정말 좋았어.
안경 부러진 이유는 너의 공부는 때문이지.
네가 떨어져서 부서졌어.
그래서 저렇게 하지 못했어.
머리 터질 것 같아요. 어우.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자, 이거. 자, 하나. 자. 문장 구조 한번 봐봐. 자, 첫 번째 부분에서 벌써 화제 제시하고 있지.
네.
화제. 의문문을 갖다가 그 앞에다 갖다 놨어. 거기다 뭐라고 써놓냐면 화제 제시라고 한번 써봐. 화제 제시. 자. 자, 이- 한번 훑어봐. 자, Can some of the technique used to study collective animal behavior be applied to understanding human society? 자, 일단은 의문문도 해석을 잘 해줘야 되는데, 의문문에서도 반드시 주어를 잘 찾아줘야 돼. 주어가 어딨니? 주어가 어디까지야?
Some of the techniques
자, some of the techniques고 얘가 주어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can 주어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can 주어 동사 원형.
be appealed can be
그럼 여기서 동사 원형이 어디야?
Be applied.
appealed applied.
자, 그렇죠. 얘가 동사죠, 이제. can 주어 동사 원형이고 얘가 얘로 꾸며줘서 딸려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해석하면 기술의 일부를 일부가 어떤 기술이냐면 전체적인 집단적인 동물 행동을 연구하는 데 사용되어지는 동물 집단적인 동물 행동을 연구하는 데 사용되어지는 기술의 몇몇이 적용될 수 있을까? 인간 사회를 이해하는 데 적용될 수 있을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뭐야? 동물 집단 동물 집단들을 갖다가 연구하는 데 사용되어지는 기술을 누구에게도 인간 행동을 이해하는데도 그 기술을 적용할 수 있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해되니?
네.
자, 그랬더니 그 대답은 yes.
Yes.
자, 합, 적, 합당한, 자격 있는, 그러니까 합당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기
합당하게 당근, 당근 yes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당근 yes다. 자, 그럼 무슨 말이야? 동물의 행동을 연구했던 그 기술을 인간 행동에도 그 기술을 적용할 수 있네요. 이런 얘기야. 벌써 지가 물어보고 벌써 답을 벌써 화제 제시하고 답을 얘기했어요. 벌써 이게 주제예요. 자, in narrow defined. 자, 좁은, 좁게 정의된 사회적 상황에서, 아주 자그맣게 정의되어진 사회에서 such as 뭐와 같은 such as in pedestrian movement, 보행자의 움직임과 같은, 또 spectators, 관중들 집단, 관, 관중들 집단과 같은 좁은 사회적 상황에서 Some of the technique used. 자, 기술 몇몇은 어떤 기술이야? Used to understand collective behavior. 전체적인 집단적인 동물 행동을 이해하는 데 사용되어진 기술 일부가 누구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
인간.
인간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 자, 좁은, 좁게 정의 내려진 사, 사회적 상황이야. 뭐와 같은? 보행자 움직임과 같은 또는 관, 그 관중들 집단과 같은 좁은 상황에서도 동물의 어떤 행동에서 이용한 기술들을 인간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 그러면 너네가 여기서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야? 자, 군중들의 그 집단들. 야, 그 너네 일요일 아침에 그 동물 나오는 동물농장 알지?
동물의 왕국.
아, 동물의 왕국은 그거는 다큐멘터리 동물 왕국은 그거 아니고 동물농장이잖아.
아, 그런 거 재미없어요.
동물. 어, 그거 재미없어? 난 그런 거 잘 보는데.
저 좋아했는데.
다큐멘터리가 재밌어요.
자, 동물농장 최근 거 보니까 어떤 개망나니 그 개 새끼들이, 아, 개 새끼들 진짜.
재밌는데.
개망 아니요.
어.
Babies.
애기들, 애기 귀엽잖아. 동물 그 강아지 새끼들 얼마나 귀엽냐. 얘네들 뭐 기, 뭐 사회화가 돼 있겠니? 아니면 규범을 알겠니? 모르잖아. 그러니까 요 A라는 강아지가 어? 밥을 막 뭐 저기 탁자 위에 있는 밀가루를 갖다가 얘가 떨어뜨린 거야. 그랬더니 그 밀가루 봉지가 탁자 위에 한 두세 개 더 있었는데 B, C, D 걔네들이 또 달려들어갖고 그 탁자 위에 있는 밀가루 봉지를 다 떨어뜨린 거야. 그러니까 바닥이 완전히 다 밀가루 바닥이 돼갖고 주인이 난리가 난 거야. 동물이 한 행동 하나가 하니까 다 죄다 이게 이 나쁜 짓인지 모르고 따라하는 거예요. 자, 이런 이런 기술, 이런 상황 같은 거, 군중들 집단들.
뭐에서 사용되는 전체적인 동물의 행동을 이해하는데 사용되어지는 기술들 몇몇은 뭐와 같은 구경꾼 집단과 보행자 행동과 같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자, 동물에게 쓰였던 사용되었던 몇몇 기술들이 인간에게 적용될 수 있다. 자, 이런 나쁜 짓을 했어. 뭐 인간, 이 인간도 누가 이게 나쁜 짓 옆에서 하잖아. 그러면 이것도 따라하죠. 사람들도. 어? 이런 경험 있을 거야. 니네도 어렸을 때 누가 막 이렇게 나쁜 짓 하자 그러면 나, 하면 자기도 막 같이 하게 되고 난 안 해! 이런 게 아니잖아. 그런 걸 따라하죠. 그 동물의 행동과 행동의 어떤 그 방법, 그 연구하는 어떤 기술을 인간의 행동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좁은 사, 좁은 의미에서.
네.
자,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이게 관련이 없죠. 아, 비록 동물 행동이 점차 서, 성장하고 있는 분야일지라도 직업, 가르치는 것과 연구 분야에서의 직업의 경쟁은 매우 아주 예리하다. 지금 아니죠.
예.
동물에게 쓰였던 기술, 그 연구 방법을 인간 행동에도 적용할 수 있냐 없냐는 그 얘기하고 있는데 뭐 분야가, 분야가 경쟁이 심하다 이게 아니지. 자, 그 다음. 그럼 여기서 좁은 사회적 상황에서야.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
넓은
그렇죠. 그러니까 답이 이 번이 틀렸죠. 더 넓은 상황에서 보면 뭐와 같은 소비자 의사결정과 뭐의 진화, 일시적 유행과 패션의 진화와 같은 더 넓은 상황에서 또 뭐가 있을 수 있다? 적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동물의 집단적 행동에 관한 연구한 것을 인간의 집단에게 그 방법을 적용할 수도 있다. 더 넓은 상황에서. 자, 그러면 이 더 넓은 상황 같은 건 뭐야? 소비자 의사결정과 fad, 일시적 유행과 패션의 진화 같은. 자, 뭔가 소비자 의사결정. 친구, 자, 수연이가, 어, 소연이가, 아, 요번에, 아, 저 소연이가 나, 저, 경훈이한테 안경 있지?
소연이요.
이번에 나 금태할 거야. 이번에 안경 잘 부러졌네. 오늘 금태할 거다. 그랬더니, 그, 경훈이한테 막 자랑했어. 그랬더니 경훈, 어, 그래? 어, 나도 부러뜨리고 금태해야지.
양아치.
금태해야지. 어, 그거 해서 둘 다 금태하고 왔어. 근데 여기 다, 이 세 명 다, 다 안경 썼네? 야, 우리도 금태하자.
저 안 해요. 저 안 해요.
야, 우리도 금태하자.
안 해요.
어우, 이쁘네. 우리도 금태하자. 봐. 소비자 의사결정을, 결정에 영향 끼쳐 안 끼쳐? 옆에 사람, 주변 사람들.
끼쳐요.
끼치죠? 어? 그리고, fad, 일시적 유행과 패션.
끼쳐요.
아, 선생님, 선생님이, 얘 누구야? 너 이름 뭐지?
안 돼요.
종진이.
아니요. 저 아니에요.
종진이가, 종진이가 슬리퍼 신고 왔어.
종진이 아니에요.
어, 멋있어 보여. 일시적 유행이야. 그래서, 어, 나도 강의하러 올 때 슬리퍼 신고 와야지.
영향 받죠, 선생님도. 어? 지금 막, 어, 그러다 보니까 애들 다 쓰레빠 신고 오는 거야. 학원 맨발로. 유행이야, 유행.
맨발로.
자, 봐, 또 봐. 더 넓은 상황에서 소비자 의사결정과 같은, 그리고 패션과 일시적 유행의 발전과 같은 이런 것에서도 뭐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는 look at 보아왔습니다. 자, 요거 문장 추천 문장이야. 좀 어려워. 여기 기어 추천 문장. 형광펜. 아, 아.
Example부터요?
지금 요지가 뭐지? 인간의, 동물의 그 적용했던 기술을 인간의 행동 분석할 때도 그 기술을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네.
그거를 꼭 잡아줘야 되고. 최근 연구는 보았습니다. 자, 뭐를 이게 목적어입니다. 어떻게 how 주어 동사야. how 주어 동사인데 우리의 경향이, 아, 우리의 경향이 어떻게. 자, 그 다음에 얘가 얘를 꾸며주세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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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해서 얘를 꾸며주고.
아이템을 사.
그러면 how 주어 얘가 change가 동사입니다. 자, 최근 연구는 보아왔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경향이, 어떤 경향이냐면 특정한 물건을 사고 또 취업을, 고용을 찾고 그리고 범죄를 심지어 저지르려고 하는 어, 경향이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아니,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 보아왔습니다. 뭐와 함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행동을, 행동과 함께 변화하는지를 보아왔습니다. 자, 최근 연구는 보아왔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경향, 뭐하는 경향, 어떤 특정한 물건을 사려고 하는 우리의 경향. 주변 사람들의 영향 받죠? 아까 안경, 안경, 금태 안경. 그거, 그 다음에 고용을 찾으려고 하는, 또 심지어 나쁜 짓 하려고 하는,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는 이러한 우리의 경향이 뭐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았습니다. 뭐와, 뭐와 함께, 뭐 때문에?
우리 주변 사람의 행동.
우리 주변 사람들의 행동 때문에 어떻게 변하는지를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Many of 많은 내재된 밑에 깔린 밑에 깔린 그 역학은 뭐에 이러한 과정의 그 기저에 깔린 이 역학들은 뭐와 비슷하다? 동물 집단에서 보여지는 그, 자, 여기서 those가 dynamics를 받아주는 거야. 비슷, 이 동물 집단에서 보여지는 역학과 아주 비슷합니다. 야, 왜 비슷하지? 여기 위에서 뭐라고 했어? 동물의 집단적인 동물의 행동에서 사용됐던 기술을 인간에게도 적용할 수가 있다라고 그랬지. 그러다 보니까 그 이러한 과정에서의 많이 노, 어, 밑바닥에 놓여져 있는 그 역학관계는 동물 집단에서 보여지는 그 역학과 유사하죠.
네.
적용이 가능하니까. 그러면 이 부분을 별표 세 개 쳐놔. similar를 different로 바꾸면 안 되니까 요거 꼭 보고.
그리고 강추 요 부분 R부터 여기까지 빈칸 넣기로도 한번 꼭 대비해봐. 빈칸 넣기. 자, 팔 번. 자, 여기 수업은 요거는 여기까지.
예.
아, 바쁘다 바빠.
이대로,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다.
응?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었어?
끝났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다.
야, 경, 경훈이를 위해서 해줬는데 끝냈으면 좋겠다. 경훈아,
아, 오늘 근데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네.
피자 먹으면 괜찮아져.
네. 그렇죠.
자, 야, 수능 완성.
너무 힘들다.
자, 거의 하나, 하나나 두 개밖에 못해.
네?
자,
장문, 장문, 장문.
뭐 그렇게 어려워?
장문 나왔어.
장문부터 나왔다고?
저 장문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장문이 또 만만치가 않은 사십, 세 개가 딸려있는 장문 독해는 쉽지만 두 개가 딸려있는 장문 독해는 조금 더 어려워요.
네. 네, 거지 같아요.
아, 진짜.
근데 이번 거 사백 번 맞췄어요.
사십일, 사십이, 백오 페이지에 사십일, 사십이 한번 펴봐. 백오 페이지. 두 개 다 틀렸지?
네. 히히.
경원이 맞았어.
틀렸는데 고쳤어요.
네?
아니, 이거 따로 또 했어.
와우. 경원이가 또 따로, 또 따로 좀 하는구나.
좀 궁금한 것만 해요.
해야죠. 어, 그래.
틀렸지 한 것만.
좋아, 좋아.
어, 하나도 안 궁금한데.
그거 좋은 증상이야. 좋은 증상이야.
좋은 증상이야.
근데 여긴 안 했잖아.
안 궁금했어?
어.
궁금하지 않아? 자기가 틀려놓고, 어,